뭐지?
맨발이네.
응? 아!
오.
이거 다음에 이거는 아, 할 수 있는 건 다 해야겠다 그냥. 음?
긁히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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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긁히다. 야, try.
예.
스텝이 내가 없으시군. 아, 아, 깬, 깬.
어, 잠깐만. 아.
일단 저, 저건 저건 못 피하기 때문에 그냥 탈진되지 마. 최대한 절반으로 떨어지면 거리 벌려.
아, 예.
아이고.
그러게.
굴러버렸다.
깬, 깬.
아!
아,
처형 안 당했다. 예.
에잉, 아, 어이, 아, 으이,
오.
오이, 오, 끊어서,
오. 우와.
오, 아리감, 오,
오.
어, 씨, 약공에 쳐맞네.
이걸, 이걸?
오,
오.
오, 오,
오. 오.
나 뭐했냐?
와.
음,
오. 오. 머리 뚫린 건가?
리더님도 이 캐릭터 하시면은 모든 걸 씹어먹을 수 있습니다.
오.
지금 전복전 가면 얘밖에 안 해요, 사람도 거의. 어디?
이. 아이고.
너무 굴지 않는 게 좋을 텐데.
오!
이.
와싸, 강공격 안 들었다.
와, 또, 와, 또 가보.
회피가 많네, 회피가 많네. 야, 차라리 그렇게.
으, 으,
와.
아무 좋아.
으,
으.
아무 좋아. 몰아붙여, 몰아붙여, 몰아붙여. 탈진이잖아. 탈진대 몰아붙여야 돼.
아, 오케이. 안 돼. <laughs>
아, 아, 날라가라! 하이,
아이고, 처, 아이고, 처참하다.
호이,
호잇!
호이, 호이.
호잇!
아이! 이 새끼! 아우!
후.
깝치지 말고.
어! 어, 너무 빨라!
아, 뭐하십니까?
아. <laughs>
<laughs>
저거 페인트를 했는데. 너무 빨라.
아,
아, 저건 연습 안 했다. 저거 막는 연습 안 했는데?
가나라고.
오, 오.
그냥 때려, 때려, 때려.
<gasps> 예, 어!
아니, 근데.
이야!
우와.
에끈! 아, 이렇게 끊어주고, 어, 아르락!
어.
이렇게 밀쳐주고, 다시 이제 스태미나가 없어지는군요.
아.
우와! 아우! 빨리 큰 거 하나 쏘시죠! 빨리 큰 거 하나! 그렇지. 오!
오.
오우! 오!
수고, 망했네.
오! 오!
안 돼!
오! 저런 못 봤네.
예. 많이 깎아놨다.
안 되죠?
하하하.
오.
으.
오. <laughs> 어, 이겼다.
아, 뭡니까, 이게.
<laughs>
아.
어때요, 레나님?
쉽게 좋은.